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들 중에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왕에 관한 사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르호보암 왕은 누구냐면 솔로몬 왕이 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입니다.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잖아요. 이스라엘의 처음 초대 왕은 사울이었죠. 사울이었고 그 다음에 사울이 죽은 다음에 다윗이 왕이 되었죠. 다윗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왕이 누구냐면 다윗과 우리아 장군의 아내였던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낳았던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 아들이 세 번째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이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지혜로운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렸습니다. 하나님께 성전도 지어드리고 또 이스라엘을 위해서 많은 일도 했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나이가 들고 좀 더 이렇게 왕의 자리에 오래 있다 보니까 어떤 실수를 범했냐면 그의 노년의 시기에 나라가 좀 평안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의지해야 되는데 솔로몬은 좀 정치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나라의 평화를 간구했냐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다른 나라와의 관계 속에서 결혼을 통해서 솔로몬 왕과 다른 나라 왕의 이방 민족의 이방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통해서 정략 결혼을 통해서 나라의 평안을 노년에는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이 다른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한 거 가지고 그게 잘못됐다, 잘못 안 됐다 그걸 따지기 전에 왜 그것이 문제가 되었냐면 이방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을 하면 단지 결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방 여인들이 솔로몬과 결혼을 하면서 이스라엘 땅에 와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자신들이 살았던 나라에서 그냥 그 아내들만, 공주들만 오는 것이 아니라 올 때 뭘 가지고 왔냐면 자기 나라에서 섬겼던 이방 신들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방 신들을 섬기던 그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이스라엘 땅으로 시집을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과 많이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아내들이 많은데 그 이방 아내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스라엘 땅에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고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그 죄악을 보시고 이제 말년에, 노년에 이제 너의 나라를 두 나라로 하나님께서 나뉘겠다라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그의 아들이 르호보암이 왕위에 올랐을 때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르호보암 왕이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르호보암 왕에게 한 가지를 요구합니다. 무엇을 요구하냐면 오늘 본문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해 보면요. 제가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빨리 읽어드릴게요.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아멘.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에 보면 솔로몬 왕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처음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뉘지 않았거든요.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할 수만 있으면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르호보암 왕을 섬기려고 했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히 이 북쪽에 있는 지파들의 백성들이 르호보암 왕에게 나와서 무엇을 요구했냐면 솔로몬 왕이 노년에 하나님을 잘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잘못된 일을 했어요. 이방 아내들을 위해서 궁전도 만들어야 되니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려다가 노동을 시키고 착취하고 고된 삶을 살게 했어요. 그리고 아내들이 많고 또 많은 부를 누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금을 많이 거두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 왕의 노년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참 힘들고 어려웠던 삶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이 죽은 다음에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서 이 왕에게 요구한 것이죠. 우리가 고된 노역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세금을 많이 거두었는데 이제 르호보암 왕 당신이 왕이 되었으니까 우리의 힘든 부분을 좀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를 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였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르호보암 왕이 이제 어떻게 이제 해결책을 찾게 되었냐면, 르호보암의 해결 방법을 저희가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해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또 제가 읽어드릴게요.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6절과 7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듣고서, 요청을 듣고서 르호보암 왕이 처음에는 누구와 상의를 했냐면 아버지였던 솔로몬 왕이 살아있을 때 솔로몬 왕을 도왔던 신하들, 좀 나이가 있고 연륜이 있고 경험이 많은 신하들 중에서 그 원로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 원로들과 함께 의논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나이 많은 신하들이 경험도 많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신하들이 르호보암 왕에게 대안을 제시하죠. 왕이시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솔로몬 왕이 살아있을 때 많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르호보암 왕이 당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짐을 좀 덜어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왕을 섬길 것입니다 라고 좋은 의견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르호보암 왕이 누구에게 또 물어봤냐면요. 8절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오늘 이 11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 르호보암 왕이 자신과 함께 어렸을 때부터 자라났던 젊은 신하들에게 또다시 묻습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나에게 요청하는데 고된 그 세금과 고된 일을 좀 덜어달라고 나에게 요청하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젊은 신하들의 대답은 뭐였죠?
그냥 백성들을 쉽게 쉽게 또 편하게 해주면 안 됩니다. 오히려 솔로몬 왕 때보다 더 많은 세금과 더 많은 일을 시켜야지만, 몸이 고되게 그렇게 밀어붙여야지만 백성들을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라고 젊은 신하들이 의견을 내었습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 왕이 연륜이 있고 경험이 많았던 솔로몬 시대의 신하들에게도 분명히 물어보았고, 그리고 자기와 함께 자란 젊은 신하들에게도 분명히 의견을 물어보았잖아요. 결국에는 이 르호보암 왕이 이 두 의견 중에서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르호보암 왕이 선택을 하게 되죠. 한 가지를 선택하게 되는데 그 선택이 무엇인지, 저희가 그 결정이 무엇인지 열왕기상 12장 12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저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니까 르호보암이 두 가지의 선택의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 선택 속에서 르호보암이 결국은 한 가지를 선택했는데 누구의 의견을 선택했냐면 젊은 신하들의 의견을 선택했습니다. 젊은 신하들의 선택은 더 백성들을 억압하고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정신 못 차리게 그렇게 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국민들은 그렇게, 백성들은 그렇게 정신없이 해야지만 딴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더 세금을 더 많이 물리고 솔로몬 왕 때보다 더 고된 일을 그렇게 시키면 됩니다라고 하는 젊은 신하들의 말을 르호보암 왕이 결국은 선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겠다고 지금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안타깝게도 이 르호보암 왕이 옳은 선택을 하지 못하고 그릇된 선택을 하고서 결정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르호보암 왕의 선택과 결정을 듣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응답하는 모습이 다음 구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2장 16절에서 20절까지 말씀에 보면 결국은 이스라엘이 이제 지파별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지파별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 지파들 중에서 이 르호보암 왕, 그러니까 다윗 왕은 유다 지파에 속하는 사람이었거든요. 다윗 왕이 유다 지파였기 때문에 이 솔로몬도 유다 지파고 이 르호보암 왕도 지파로는 이제 유다 지파입니다. 그런데 이 유다 지파는 남쪽 지역에 있어요. 대부분의 나머지 지파들은 북쪽 지역에 있어요. 그러니까 북쪽 지역에 있던 여러 북쪽에 있는 지파들이 남쪽에 있는 지파들에 비해서 굉장히 고된 노역을 동원됐고 세금도 많이 냈어요. 왜냐하면 남쪽 유다 지파에는 이 왕의 출신인 지파가 있기 때문에 배려를 해준 거죠. 남쪽에 있는 지파들이. 그런데 북쪽에 있는 열 지파들, 열 지역의 지파들은 이제 수도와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노동력도 많이 착취했고 세금도 많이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북쪽에 있는 열 지파가 배반을 하게 됩니다. 분명히 이 열 지파가 르호보암 왕에게 부탁을 했잖아요. 처음부터 배반한 게 아니라 우리의 고된 이 힘든 상황을 왕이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정중하게 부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르호보암 왕이 선택을 할 수 있었잖아요. 연로한 신하들의 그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었고, 결정을 선택할 수 있었고, 젊은 신하들의 의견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르호보암 왕이 젊은 사람들의 결론을 이제 선택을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북쪽에 있는 열 지파가 배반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6절부터 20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아멘. 결국에는 이 르호보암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북쪽에 있는 10지파가 배반을 하게 되었고, 그 10지파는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왕이 남과 북의 왕으로서 이제 존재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이스라엘이 남과 북이 나뉘어서 우리나라처럼 남과 북이 분단된 것처럼 그렇게 분리된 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때 이후에 르호보암이 옳은 선택을 하고 올바른 결정을 하고 백성들을 위해서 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을 했다면 이스라엘은 분열되지 않고 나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 왕이 이 사건으로 인해서 결국은 남과 북이 나뉘게 되었고, 더 안타까운 것은 남과 북이 나뉜 상태에서 결국에는 어느 한쪽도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르게 따르지 못하는 나라가 되어서 역사적으로 보면 북이스라엘은 이제 BC 722년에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멸망당하고, 남쪽 유다도 BC 586년에 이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이 두 나라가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이 르호보암 왕 때부터 나라가 두 개로 나뉘었고, 그리고 두 개로 나뉘어진 나라는 남과 북의 이스라엘의 나라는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어느 나라도 올바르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두 나라가 모두 다 이방 민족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이렇게 르호보암 왕이 이렇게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나라가 쪼개지게 되었는가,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라고 물었을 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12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은 분명하게 아주 단순하고 단호하게 우리에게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르호보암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가 나뉘게 되었다는 것이죠. 물론 솔로몬 왕이 잘못을 해서 하나님이 솔로몬 왕이 살아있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나라를 두 개의 나라로 이제 나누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예언은 하셨어요. 그런데 르호보암도 분명히 그 자신이 왕이 되었을 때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잖아요.
늙은 신하들의 경륜이 많고 연륜이 많은 지혜로운 신하들의 말을 듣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더 잘 보살펴주고 그들의 요청을 잘 들어주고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뜻하신 계획일지라도 르호보암의 그 모습을 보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쪼개지 아니하시고 더 건강하고 더 아름답고 평안한 이스라엘로 분명히 이끌어 주셨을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르호보암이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했다는 것이죠. 그 선택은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에게 강요한 것도 아니고 르호보암 왕이 자신의 선택에 의해서 결정한 선택이었다는 것이죠. 참으로 안타깝지만 르호보암은 결국 젊은 신하들의 말을 더 듣고 의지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억압하는 결과들을 낳게 되었고 그 결과로 인해서 남과 북이 결국은 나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때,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나의 생각대로 결정을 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마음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의지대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근데 참 우리가 우스운 것은 그렇게 살다가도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면 누구를 원망하나요? 하나님을 원망하잖아요. 근데 가만히 되돌아보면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진 이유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장 간단하고 가장 명료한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모든 실수와 모든 악이 출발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르호보암 왕이 분명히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호보암 왕을 섬기려고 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결정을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결국 이스라엘 나라가 두 개로 쪼개지는 아픔을 겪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올 한 해 동안 2024년 1월부터 이제 12월 오늘 11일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우리가 얼마나 매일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살아왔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에 늘 경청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까지 살아오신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지만 우리가 너무나 정신없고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 뜻대로 우리의 의지대로 매 순간 결정하고 매 순간 우리가 추진하면서 살아왔던 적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성경으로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게 맞습니까? 하나님, 내가 어느 것을 선택해야 됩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는데 이 마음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하나님의 마음입니까? 늘 끊임없이 질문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이 없어지잖아요. 하나님, 이게 맞나요? 이 길이 맞나요? 내가 선택한 이것이 맞습니까? 그 질문이 점점점 더 줄어들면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기보다는 우리의 생각과 나의 뜻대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 오늘 하루를 살아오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질문을 하면서 살아왔나요? 하나님, 이것이 맞나요? 내가 지금 이쪽 가는 길이 맞나요? 내가 이렇게 선택한 것이 맞습니까? 이런 질문을 얼마나 하면서 오늘 살아오셨나요? 지금 우리에게 일어난 이 사건 속에서 내가 어떤 것을 결정하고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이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을 때 결국은 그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나라가 나뉘게 되고 결국에는 시간이 흘러서 이 두 나라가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이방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아픔을 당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올 한 해 2024년 12월 올 한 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듣지 못하고 하나님께 매 순간 매 순간 질문하지 못하며 살아왔을지라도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하나님께 매 순간 질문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삶이 맞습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습니까? 그 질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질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기도 하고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다가도 깨닫기도 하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실 것입니다. 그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갖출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니 우리 삶 속에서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끊임없이 말씀 보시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하시면서 항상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